네, 안녕하십니까. 블로코 김종환입니다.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지금 이제 뭐 앞 세션들에서 대부분 기술적인 내용들이라든지 뭐 보안, 양자암호화, 뭐 네, 좋은 내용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더 제도적인 관점에서 지갑이 갖춰야 될 덕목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이번에 KISA의 이제 상호운영 사업을 지금 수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뭐 CSAP 준하는 블록체인과 이제 지갑에 대한 이제 보안 검증이라든지 뭐 물적 요건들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검증을 받고 있는데 물론 당연히 이제 보안적인 요건도 중요하고 양자암호화, 미래암호화 너무 중요하죠. 근데 개인키를 이제 아무 데다가 이제 저장해 놓고 내 노트북에다가 이제 포스트잇으로 내 개인키 풀 수 있는 비밀번호를 저장해 놓는 사람들에게는 그 어떠한 대책도 무용지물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를 들어 뭐 거래소의 그 관리 담당자가 그냥 혼자서 마음대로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을 꺼낼 수 있는 환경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어떠한 지갑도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거래소 담당자가 "아, 나 이제 더 이상 월급 받고 싶지 않아. 도망갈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예, 그 돈은 다 거래소 담당자 거죠. 사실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실제로 지금 이제 뭐 금융에서도 뭐 횡령이라든지 다양한 이제 보안 사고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블록체인 산업에서 많은 사고들이 사실 개인적인 moral hazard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이게 정말 moral hazard인지 기술적인 사고인지 분간이 안 되는 다양한 방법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진짜 뭐 피해자 측은 항상 그렇게 주장하죠. 나는 기술적인 실험을 했고 그 실험이 이제 실패했을 것뿐이다. 나는 이제 그냥 혁신자다. 근데 이제 살펴보면은 그냥 귀찮았고 나는 이제 와인을 마시고 싶었고 샴페인을 마시고 싶었고 네. 이 부분에 있어서 만약 정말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가 오고 RWA 시대가 온다 그러면은 제도적으로 어떤 부분이 고려돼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야기를 하기 앞서서 지갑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사실 지갑 서비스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뭐 더 잘 아시죠. 지갑 서비스라는 건 이런 애들입니다. 네, 아날로그 지갑이 있었고 디지털 지갑이 있고 이제 가상자산 지갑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 산업이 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차이점이라면은 아날로그 지갑은 정말 물리적으로 누군가가 점유를 하고 있고 이 점유자가 지갑에 대한 통제권을 100% 가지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지갑으로 갈수록 이 점유권에 대해서 더 컴퓨터에 의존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제 디지털 지갑 같은 걸 보면은 뭐 최근에 이제 그 전산관리원에서 화재가 났을 때도 되게 웃긴 게 이제 전산관리에서 화재 난 이유가 규정을 지키지 않아서라고 하더라고요. 이 리튬이온 배터리를 옮기는 과정에서 90% 정도의 이제 차징을 30%까지 빼줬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걸 옮기는 과정에서 뭐 전력 차단이라든지 이런 작업을 했어야 되고 이런 작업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화재가 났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사실 기존에 있었던 서버 DB 기반의 이제 컴퓨팅 시스템이 뭐 블록체인이나 클라우드 기반의 컴퓨팅 시스템보다 진짜 우월하지 않아서 일어난 사고냐라고 물어보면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월하지 않다라고 저는 믿고 있는데 예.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러면은 블록체인 생태계가 다가올 때 더 컴퓨터 의존적인 현상이 일어날 때 우리는 무엇을 고려해야 되느냐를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야기를 하기 앞서서 제가 항상 이 자료를 쓰면서 블록체인 기반은 점점 더 이제 푸시 기반으로 가고 zero trust, trustless 기반으로 가는 생태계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당연히 이제 신뢰할 사람이 없고 trustless로 가면 좋긴 하죠. 근데 이거는 시스템이 정확히 작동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더 많이 무지성으로 이 시스템을 신뢰하게 될 거예요. 실제로 되게 재미있는 게 루나테라도 마찬가지잖아요. 루나테라가 이제 광고를 할 때 자신들은 분명히 이제 자신들의 모든 스테이블 코인 거래 내역들을 뭐 차이같이 이제 적법하게 이제 선불전자 지급수단 결제수단을 갖고 있는 회사까지 이제 동원을 해서 아, 우리는 이제 모든 내역을 다 블록체인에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신뢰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실제로 이제 사고가 나고 시스템을 까보니까 아무것도 블록체인에 올라간 게 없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차이가 터진 진짜 이유죠. 네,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감독해야 되는가라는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유럽 같은 경우는 EBS라고 해서 유럽에서 블록체인이 서비스를 제공할 때 infrastructure에 대해서 이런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된다라는 기본적인 프레임워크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백신 여권 때문에 촉발이 됐고요. 네, 그래서 유럽의 각각의 이제 유럽은 너무 많은 나라들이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나라들이 블록체인을 운영함에 있어서 특히 이제 뭐 전자문서라든지 학위관리, 사회보장 서비스 관리 같은 민감한 개인정보를 다룰 때 이러한 요건들이 만족돼야 된다라는 규정들을 정하고 거기에 이제 한 목적적인 블록체인 지갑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자기들이 도장을 찍어줍니다. 아, 이런 이런 지갑들은 EBSI의 표준 프레임워크 안에 들어온 지갑입니다. 여기에 backdoor 같은 거 없고요. 뭐 적어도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확인했습니다라는 도장을 찍어주는 거죠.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사실 디지털 지갑의 지갑의 역설이라는 이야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1969년에 이제 금융전산화가 됐거든요. 금융전산화 이전에는 누가 내 돈을 가져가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기통장 이렇게 썼잖아요. 여기다 도장을 딱 찍어줘요, 그 담당자가. 예. 그러면 이제 내가 그걸 보고 야, 이거 공 잘 붙였는지 이런 걸 다 눈으로 확인합니다. 매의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죠. 근데 이제 인터넷이라는 놈이 등장하고 인터넷 금융이 되면서 뭐 우리 보이스피싱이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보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멍청한가? 라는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인터넷 시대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우리가 인터넷으로 이제 검찰이라고 그러고 홈페이지 나오고 하면은 스미싱 같은 거 보면은 자연스럽게 믿게 됩니다. 아, 인터넷에 있는 정보니까 사실이겠지. AI 시대가 되면은 더 심해질 겁니다. AI가 나한테 알려준 건 진실이거든요. AI가 거짓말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비전문가의 눈에서는 이런 것들을 걸어내는 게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사실 이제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무브먼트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얘가 이제 코인마켓캡에 있는 crypto의 이제 순위인데 on-chain 분석을 통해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재단들이 몇 명의 운영 인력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진짜 이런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검증하고 있지 않죠. 네, 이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제 사실 예전에 STS 조선해양 관련된 집단소송을 이제 저는 이제 법학 전공자거든요. 추진할 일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 STX 조선해양 어디 중국 어디에다가 조선소를 짓는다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투자 자금이 막 몰리고 막 했었어요. 단 한 명도 그 조선소를 짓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검증한 투자자분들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STX 조선해양 주식을 엄청나게 사셨습니다. 짓는다고 하니까. 그리고 공시 정보가 돼 있으니까. 이 공시는 사실 KRX라든지 우리나라 다트에서 공시하는 거죠. 다트를 신뢰하는 겁니다.
근데 그럼 블록체인 쪽에서는 그걸 누가 하고 있나요? 그게 책임을 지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 현재 지금 블록체인 산업이 가장 많이 안고 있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이건 이제 RWA에 대한 이야기인데 사실 코인만 하면은 그래도 이제 이게 웹3의 이야기니까 아름다운 이야기로 끝낼 수 있습니다. 근데 CBDC나 국채나 아니면 프라이빗 크레딧이나 예, 뭐 진짜 주식이나 이런 것들이 RWA가 된다고 하면은 어떠한 규제가 있어야 되는가, 어떠한 부분을 우리는 중점적으로 점검해야 되는가는 사실 숙제이기도 하고 이건 답이 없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뭐 양자 컴퓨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영지식 증명이라든지 보안이라든지 이거는 이제 창과 방패의 싸움이기 때문에 어딘가에는 답이 있습니다. 근데 법이라는 건 입법의 문제고 합의의 문제거든요. 예, 이 합의의 문제는 굉장히 지리멸렬한 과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시간의 세례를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지금 이제 많은 규제들이 한국에서 준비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장밋빛 미래들도 있고 뭐 민생지원금도 하겠다. 근데 이제 뭐 민생지원금에서 최근에 제가 되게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소득에 대한 분배 격차로 소비 쿠폰을 받는 분들이 있고 안 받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거 사실 개인정보거든요. 이런 것들을 블록체인에서 핸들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자녀를 많이 갖고 있다든지 내가 이제 사회 취약계층이라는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소비 쿠폰을 더 받으시더라고요. 근데 이러한 정보들이 블록체인 상에 on-chain 상에서 거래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고민해야 될 부분이 정말 많고 이 부분에 대한 책임 여지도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힌트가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미국의 사례입니다. 미국이 이제 BUIDL이라고 하는 블랙락에서 만든 국채를 투자하는 RWA 금융 상품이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융이 엄청나게 자유롭게 경쟁할 수 있는 대신에 여기에 대한 책임 소재도 확실하게 분리하고 있는 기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이 이제 crypto 3법이라고 불리는 뭐 CLARITY 법이라든지 anti CBDC 법, GENIUS Act 법이 다 이걸 규정하는데 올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자 지급하면 안 되고 뭐 회계 감사는 이렇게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또 사람들이 좀 이제 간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시큐리타이즈라는 회사의 존재입니다. 이 시큐리타이즈라는 회사는 이제 뭐 한화자산운용에서도 투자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에서 예, 이 블랙락 BUIDL이라고 하는 펀드는 실제로 운영하는 LP는 GP는 블랙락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 돈을 실제 수탁하고 있는 수탁은행은 BNY 멜론입니다. 그러니까 운영을 하는 회사가 이 돈을 갖고 있지 못하도록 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너네가 무슨 짓 할지 몰라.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토큰화를 시키는 작업은 시큐리타이즈라는 인프라 제공 업체가 합니다. 예, 그리고 얘가 실제 유통될 때는 서클이라고 하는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유통이 되는 구조를 지시하고 있습니다. 예, 유통, 발행, 보관, 예, 전부 다 분리시켜 놨습니다. 왜? 인간은 이상한 짓을 하니까. 예, 사실 이제 한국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다양한 입법들이 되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당연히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이제 디지털 자산 전문위원이신 이제 강영구 교수님이 만드신 건데 지금 현재 지금 한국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그리고 이제 디지털 자산 기본법 관련해 가지고 나오고 있는 안들에 대해서 차이점들에 대해서 이제 조사하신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진입 규제나 자본금, 도산절연, 이자 지급 같은 비즈니스적인 부분들은 이제 굉장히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구조적인 문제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나마 민병덕 안이 꽤 이제 많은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제 이게 충분한가라는 물음표를 남깁니다. 네, 현재는 뭐 그래서 이제 뭐 한은에서는 내가 직접 다 할 거야 같은 은행이 주도적으로 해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제가 이제 그래서 뭐 공인인증서 잘못했는데 이건 이제 슬슬 그냥 당연히 아는 이야기니까 넘어가고 micro payment까지 넘어가면은 한 단계 더 진화합니다. 제가 이제 아까 AI 드렸잖아요. 사람들은 그냥 AI를 무지성으로 믿습니다. 네, 이런 시대가 된다 그러면은 사실 AI가 제일 잘 적용되고 있는 게 현재 micro payment 영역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smart grid 쪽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일단 현재 지금 한국은 smart grid 촉진법이 통과되기 전까지는 한전을 통과하지 않은 전력거래는 다 불법입니다. 그냥 못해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가 만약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smart grid 해가지고 에너지를 이제 capability barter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업을 수행하겠다 그러면 일단 불법입니다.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뭔가 테스트할 기회도 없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뭐가 실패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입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드리냐면은 이 그 브루클린 smart grid라고 하는 회사에 이제 그 옆에 있는 거는 어떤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건데 사람이 이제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냐면 브루클린에서 태양광 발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전력을 smart grid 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반의 프로젝트고 거의 10년 가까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냥 뭐 대단한 성과를 내고 있지도 않지만 반대로 그냥 지역 주민들끼리 소소하게 내가 이제 전력 남을 때는 남한테 전력 빌려주고 하는 것들을 잘 구현해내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유저가 내 태양광 발전기를 등록을 하면은 그 태양광 발전기에서 생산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공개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capability가 발생할 수 있는 일련의 과정들 1번부터 6번까지 있는 그런 과정들이 있는 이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실 다 어떻게 보면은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 옆에 있는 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그 빅쇼트라고 하는 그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들인데 사실 제가 2021년도에 <laughs> 그 NFT 관련된 NFT가 가장 고점일 때 NFT 관련된 행사에서 조만간 NFT 터진다라는 이야기 했다가 영상이 내려가 버린 적이 있어요. 예, 근데 실제로 이제 그러고 나서 2개월 있다가 NFT 버블이 터졌거든요. 우리가 기술을 접근할 때는 기술이 사회에 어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판단하고 입법과 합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가장 많이 블록체인 이야기할 때 이야기하는 게 이 프로그래밍 가능한 화폐라는 뜻입니다. 예, 이 말인즉슨 우리가 지금 정관에다 쓰고 있는 다양한 요소들이 다 프로그래밍 돼서 검증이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 되게 재밌게 우리 블록체인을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L1, L2, on-chain, off-chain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다양한 computing resource에 저장이 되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 같은 이제 비트코인 maximalist는 모든 내용이 다 비트코인 블록체인 수준의 public 블록체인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면은 L2 같은 유용한 기술들이 이제 사장될 겁니다. 예. 또 반대로 정부기관, 예를 들어 한은 같은 곳들은 CBDC를 만드는데 이 내용들이 off-chain에서 오라클 기반으로 이제 해결이 돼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여기에 대한 사회적 합의는 누가 이끌어내느냐 라는 문제가 지금 있는 문제입니다. 제가 이제 굉장히 이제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저희 이번 과제는 개방성과 상호 운영성을 전제로 아발란체 subnet 그리고 이더리움 Besu 그리고 아르고 루프체인 그리고 메타디움 이 다섯 가지 블록체인이 공공에서 인정할 수 있는 CSDP 수준의 IMSP를 받은 이런 개인정보 보호가 되는 조치 하에서 약 84가지 정도의 항목에서 적격을 갖고 있는 형태로 데이터들이 상호 호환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시범으로 점검을 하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예측하지 못했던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저희 앞에 이제 산적해 있고, 이 문제는 저희만 푸는 게 아니고 뭐 저희 전에 저희랑 같이 사업을 했던 이제 페라미터 같은 블록체인 회사들, 그리고 저희 다음에 이제 다음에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에서 같이 고민해야 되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문제를 쉐어하는 게 제 발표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상호 호환성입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이야기할 때 multi-chain, cross-chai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새 뭐 cross-chain이라고도 하고 또 뭐 side chain 아니면은 하이브리드 체인이라는 용어도 많이 쓰더라고요. 데이터 간의 이종의 데이터 블록체인 상에서 데이터가 교환될 때 일단 저희 지금 과제는 대부분 이제 EVM compatibility가 있는 블록체인 간의 데이터 교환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 Move Language를 쓴다, Golang을 쓴다. 전혀 다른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는 데이터 상호호환성을 어떻게 맞출 것인가도 첫 번째 숙제입니다. 물론 이제 CCIP 같이 여기 회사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네요. 네, 이런 이제 다양한 블록체인에서 블록체인 상에서 웹3 기반으로 문제를 푸는 회사들이 있긴 한데 이 회사들은 굉장히 이제 웹3스럽습니다. 많은 문제들이 on-chain에서 해결돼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이에요. 그에 비해서 사실 현재 웹2에서 블록체인을 바라보시는 시장들, 대표적으로 한국은행이나 FIU 같은 곳들은 오라클 기반으로 문제 해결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내가 한국은행인데, 내가 오라클인데, 내가 CBDC 발행하는데 내가 왜 그거를 이제 on-chain에서 검증받아야 돼? 내 DB가 곧 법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라클 문제가 발생을 하죠. 네, 우리가 이제 모든 데이터들을 다 오라클 없이 할 수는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브루클린 microgrid 같은 경우는 적어도 그 각 집에 있는 태양광 발전기가 각각의 오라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센서에서 나오는 전력 생산량은 진실이라고 접근을 하고 있어요. 예, 물론 이제 누군가가 거기다 조작을 가해서 남들한테 거짓말하면 막을 수 없겠지만 뭐 적어도 브루클린 정도에서는 그런 문제가 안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한국에서 지금 에너지 고속도로 같은 정책에서 누군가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감사 대상이고 관리해야 되는 대상이죠. 이러한 시스템을 구성하는 데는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이제 연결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도 블록체인이 안고 있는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토큰 스펙에 대한 호환 문제도 이제 굉장히 심합니다. 예를 들어 ERC20이냐 ERC7이냐 ERC115냐 뭐 ERC1404냐 다양한 토큰 스펙들이 있습니다. 현재 지금 블록체인에서 가장 지배적인 토큰 표준은 EIP를 기준으로 하는 사실 표준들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ISO나 ITU나 W3C나 아니면 US GAAP 같은 회계기구나 다 다른 눈높이를 가지고 계세요. 이 과정에서 어떠한 토큰 스펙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참고로 미국의 GENIUS Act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토큰 스펙에서 가장 중요한 게 토큰을 이제 다시 revocation 할 수 있는 스펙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게 OCC, 그러니까 미국의 통화청의 입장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 미국 정부의 이제 요청에 의해서 토큰을 freezing하고 여기에 대해서 토큰을 다시 revocation 할 수 있는 로직을 반드시 갖추고 있을 것이라는 게 명시적으로 작성돼 있습니다. 근데 USDT나 USDC는 그런 기능이 없거든요. 그래서 ERC20 기반으로 확장 스펙을 대부분 사용하고 계십니다. Revocation을 옵션으로 확장해서 얘는 이제 자기네들 서버 DB 기반으로 이제 처리하고 있다는 거죠. 영지식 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영지식 증명이 너무 큰 개념이라서 제가 되게 재밌는 현상 중에 하나가 그 Zcash 같은 이야기를 할 땐 영지식 증명이 이제 마약 거래하는 쓰레기 같은 물건이었거든요. <laughs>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영지식 증명을 보고 있으면은 와, 이건 미래 기술, 모든 것의 신세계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똑같은 기술도 그 프라이버시라는 게 어디에 쓰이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눈높이를 갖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기술을 어떤 부분에서 강제해야 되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화두 중에 하나입니다. 반대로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는 영지식 증명이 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의 의도에 따라서는 뭐 중국 같은 나라죠. 예. 이런 부분들을 한국 정부는 어디를 선택해야 될 것이냐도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공공성과 안정성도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사실 더 이념적인 논쟁에 가깝습니다. MPC나 multisig 이야기를 방금 전에 해주셨는데 아, 그러면은 이 키를 어떻게 나눠서 갖는 것이 맞느냐라는 부분도 중요한 이슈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는 multisig나 MPC 같은 거를 정부가 holding하는 거에 대해서 극도의 경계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부라는 건 연준이나 아니면 특정 은행이죠. 예, 왜 니들이 갖고 있어? 라는 게 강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골드만삭스는 이 MPC 키에 대해서 접근할 권한이 없습니다. 골드만이 요청을 하면은 BNY 멜론이 키를 꺼내서 열어주는 구조입니다. 예, 근데 한국은 반대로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죠. 중국은 또 다른 선택을 할 겁니다. 여기에서 이 키를 어떻게 분산할 것이냐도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Cold wallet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Cold wallet도 사실 이제 cold wallet도 이제 영지식 증명이나 극과 극으로 이제 사람들의 반응이 갈리는 부분인데 불법의 온상이다. 예, 우리 이제 던지기 한다. 마약을 이제 이렇게 몰래 유통하는 행위를 던지기라 그러는데 예, 가상자산 던지기 한다라고 하면서 cold wallet을 금지해야 된다는 의원님 있으시고요. 예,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꼬리표가 달린 지갑들, virgin wallet 같은 거 없애야 된다 라는 이런 분들이 있고요. 또 반대로 아니다, 이거는 이제 굉장히 가장 안전한 보안 수단이고 cold wallet만큼 이제 완전히 이제 네트워크에서 이걸 끊었을 때 이거를 내가 safe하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가스비까지 넘으면 더 이 문제가 이제 커지는데 대납 contract가 이제 문제가 제일 커집니다. 현재 있는 VASP 체계에서 우리가 블록체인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smart contract에 있는 gas fee를 대납해주는 contract를 개발하면은 이걸 양도로 보시는 분이 있습니다. 가상자산 양도다. 가상자산 가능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부과해야 된다. 네, 이거에 대해서 어떤 눈높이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데 이제 사실 이게 뭐 사실 이 가스비를 아끼기 위한 여러 가지 뭐 gasless TX를 만든다든지 lazy mint를 한다든지 아니면 delegated contract를 짠다든지 다 사실 법적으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동일한 눈높이, 예, 왜냐하면 결국 효용성이 똑같기 때문에 결국 가스비를 유저가 안 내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동일한 눈높이에 뭔가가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KBTF라고 하는 Korea Blockchain Trust Framework가 하는 거는 여기에 대한 기술적인 눈높이를 만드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록체인 기본법 관련된 이제 법적 연구 용역을 하고 계시는데 사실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 뭐 오늘 여기 부스에 나와 있는 분들도 많지만 블록체인을 우리는 이렇게 개 쩔어요, TPS 쩔어요, 뭐 성능 쩔어요, latency 쩔어요라는 많은 블록체인 이야기고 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코인 top 20 안에 있는 애들은 장난 없습니다. 마케팅 메시지들이. 근데 실제로 그걸 검증해 보신 적이 있나요? 내가 쓰는 mainnet 말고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서비스 개발하는 mainnet들은 내가 만져보니까 당연히 알죠. 씨, 이놈들 TPS 뭐 만은 나온다더니 3밖에 안 나오네, 7밖에 안 나오네. 예. 얘네들 이런 이런 기능 된다 그러더니 그런 거 없네. 예, 뭐 아까 이제 뭐 CVE 같은데 이제 그런 오픈소스 취약점이 공개된 애들은 더 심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애들이 수두룩 뻑적입니다, 시장에. 근데 블록체인에 대한 mass adoption이 일어난다는 거는 쉽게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우리가 상대하고 있는 민간 대중들은 그냥 스테이블 코인 뜨니까 무슨 코인 사야 돼요, 무슨 주식 사야 돼요라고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입법화시키고 제도적으로 또는 이제 민간에서 이 부분을 해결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NFT 버블의 붕괴랑 똑같은 현상을 한 번 더 겪을 겁니다. 예, 결국 사람들은 그러니까 특히 이제 사업자들은 제일 적은 걸 주고 제일 많은 걸 줬다라고 구라를 치거든요. 인간은 항상 그렇게 말합니다. 예. 제가 이제 비트코인 탄생해서 근데 이게 사실 이제 블록체인 웹3의 문제는 아니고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분들 중에서 이제 비트코인 초창기 생태계 그 목격하시는 분들 알 건데 비트코인 제네시스의 블록에 보면요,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붕괴된 내용에 대한 그 기사가 스크랩돼 있습니다. 네, 애초에 비트코인이 왜 탄생했냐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무디즈나 피치스 같은 신용평가 기관들이 다 한 통속이었어요. 근데 책임을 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예, 금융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 책임지지 않습니다. 예, 그들은 그저 예측할 뿐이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데이터들을 블록체인 위에 올려서 우리는 투명하게 검증하겠다고 가지고 지금으로 치면 몇천억에 들었는 gas fee를 써가지고 비트코인에다가 이걸 박제를 해놨는데 예, 제네시스 블록에 이제 박제가 돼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예, 이게 이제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뭘까를 진지하게 고민해 볼 때가 있지 않을까. 뭐 그냥 하느니 하니까 안전하겠지. 뭐 하니까 안전하겠지. 과연 그럴까요? 예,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게 이게 죽은 인터넷 이론이라는 게 농담처럼 이제 퍼졌었어요. 예, 이게 옆에 이제 실제로 AI로 댓글 다는 거거든요. <laughs> 예, 요새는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스트리밍에 있는 그 구독자들도 다 AI로 만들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사기를 치더라고요. 예, 막 공구 같은 걸 하면서 수만 명의 인플루언서가 사는 물건인 척 하는데 사실은 고객은 2명 있습니다, 거기에. 예, 그리고 다 AI예요. 예, 이런 시대가 왔습니다, 지금. 근데 우리는 어떻게 트러스트를 보장해야 되는가? 우리의 지갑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KISA와 그리고 이제 상호운용성 사업이 좋은 방향을 나갈 수 있도록 많은 의견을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